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엔 올라프입니다. 올라프인데요. 처음으로 소개합니다. 보세요. 지금 디제이 올라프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거는요. 처음으로 소개하는데 터닝메카드. 제가 이번에 소개할 거는요. 음, 이번엔 음, 잠시만요. 생각해볼게요. 음, 뭘 고를까요? 뭘 고를까? 뭘 고를까요? 음, 골랐다. 바로 일단 올라프는 윙톡으로 하겠습니다. 윙톡으로요? 윙톡씨 나와주세요. 예, 음, 윙톡. 윙톡입니다. 윙톡. 음, 아휴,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게 비슷한 종류가 만타리. 아니요, 만타리. 이게 비슷한 종류가 옥타. 옥타는요, 여기 똑같은데, 이게 완전 색이 똑같은데, 눈 이 색깔이요. 이 전등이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그래서 이게 차이가 될 수 있는데, 이건 노란색입니다. 윙톡이에요, 윙톡. 윙톡. 자, 속성은요, 무엇일까요? 제가 그때 예전에 봐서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카드 나와주세요. 터닝메카드. 메카니멀 카드. 자, 보세요. 먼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옥타 코즈믹 부스터. 네, 옥타 카드고요. 코즈믹 부스터 음, 에너지 비 네 개 차 있습니다. 보실게요. 잠시만요. 어, 레드올 속성 이십, 블루랜드 오십, 블랙미러 사십입니다. 음, 매직 넘버는요, 이십이 다시 육 지입니다. 이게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건데 좀 좋은 거예요. 애들도 좋다는데 이장 이제 알아봤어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오, 옥타. 연속으로 옥타네요. 옥타, 블랙아웃. 카드 네 개 차이졌고요. 레드올 속성 십, 블루랜드, 블루랜드는 사십, 그리고 블랙미러 이십입니다. 매직 넘버 이십이 다시 일. 자, 세 번째, 오, 옥타, 파괴 파도. 네, 한 개 차 있고요. 레드올 이십, 블루랜드 사십, 블랙미러 삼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 탄에 개봉할 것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이 사 카드가, 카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세, 세 카드를 섞어보겠게요. 잠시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 세 카드와 카드를 자, 고르겠습니다. 섞어줄게요. 어, 시청자들은 보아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요. 먼저 캉시 먼저 물어주세요. 캉시, 아, 캉시란다. 밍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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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니멀, 고! 자석이 안 붙네요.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네, 페이지입니다. 블랙미러 코즈믹 부스터네요. 네. 이 제 이름은 올라프토이입니다. 올라프토이. 올라프토이고요. 음, 이제 이름이 처음으로 뜨는데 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엔 엄청난 카드 갖고 오실게요. 네, 감사합니다.